다음 뉴스입니다. 여수에서 중증 장애인의 권익 보장과 복지정책 개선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. 장애인과 시민들이 시청 앞에 모여 당사자가 체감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정책 마련을 강하게 촉구했습니다.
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부터 일자리 확대, 건강관리와 활동 지원 강화까지 5가지 구체적인 요구가 제시됐는데요. 지역의 18,000여 명 장애인들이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이번 목소리가 실질적인 제도 개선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집니다. 김재상 기자입니다.
여수에서 중증 장애인 복지 정책 개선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. 라르쉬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장애인, 시민 등 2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여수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역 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생활 여건 개선을 위한 정책적 지원을 촉구했습니다. 이들은 여수시에 거주하는 약 1만 8천 명의 장애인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현실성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며 5가지 주요 요구안을 제시했습니다. 먼저 교통약자의 자유로운 이동을 보장하기 위한 특별교통수단 증차와 24시간 운영, 바우처 택시 지원 확대 등이 포함됐습니다. 또 중증 장애인의 노동권 확보를 위해 권리 중심 일자리 확대와 동료 상담사 확충, 지역형 복지 일자리 신설을 제안했습니다.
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시간이 절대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우리들의 미래와 다음 세대를 위한 장애인 복지 정책 개선은 반드시 이루어야 할 우리의 과제입니다.
장애인의 인권 없다.
라르쉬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장애인의 권익과 지역사회의 포용적 복지 실현을 위한 정책 개선의 필요성을 피력했습니다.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.